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이 정화자 시설은 전사인격을 인공지능으로 전환하는 것이었습니다. 하지만 탈다림 포로가 문제를 일으킨 후 가동이 중단되었죠. 그의 인공지능이 다수의 시스템을 감염시켰는데 이를 복구하려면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.
아, 도움이 될 것 같구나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 원하는 바를 말하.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 우리는 어둠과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. 그대로 이루어지리라. 공허는 차가운 것. 이 참고에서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내 운명은 공허.
이 지점은 복원되었습니다만 아직 다른 보안 단말이 남아 있습니다.
원하는 바
경계하십시오. 탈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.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.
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.
공허는 다시 내 전사들과 함께할 준비가 되었.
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. 어서 준비하십시오.
목표를 긴밀히 뒤따르며 방어할 준비를 하십시오.
혼돈의 시기.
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.
난 아주 좋아.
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. 기다려 주십시오.
여기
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. 막아주시겠습니까?
시간 증폭 활성화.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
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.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.
이 근처에 숨겨져 있어. 날 찾아줘. 조각을 확보했다.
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. 네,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.
난 구원의 길을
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리를 보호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.
인도의 시기.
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. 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잘하셨습니다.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.
내 사명을 다하리라. 짐이 무겁구나. 망설이지 않게.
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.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.
진짜 그래서 집중한다.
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. 행성이 이동하고 있습니다.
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. 전투를 준비하십시오.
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에게 접근하지 못했습니다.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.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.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내 소명은 다하리라. 적에게 우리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.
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. 서두르십시오.
알겠다. 지역에서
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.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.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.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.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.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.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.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. 조금만 버티십시오.
교전 중입니다.
데이터 확보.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.
이 지역에서 유물 조각을 찾아야겠다.
이제 여기서 살 일이 없습니다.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.
목표를 지키려면 그 주위에서 떨어져선 안 됩니다.
전투가 펼쳐져.
시간.
수송선 이동 중.
기지가 위험하다. 모든 힘을 동원해 지켜야 한다.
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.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.
유물의 힘 하나로 활성화되었다.
도움이 필요합니다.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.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. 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잘하셨습니다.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둠 속에서 충정을 바치라.
시스템의 50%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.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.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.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둠 속에서
오염된 시스템이 25%만 남았습니다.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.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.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.
자, 제 빛이 된다.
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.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. 집중하십시오. 이동합니다. 이곳의 데이터 핵에는 더 많은 인격이 담겨 있습니다. 적보다 먼저 손에 넣으십시오.
유물 조각의 기체가 근원에서 느껴지는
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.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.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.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. 막아주시겠습니까? 정말 다행이군요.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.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. 서두르십시오. 좋습니다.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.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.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. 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잘하셨습니다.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스템의 50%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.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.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차단해야 합니다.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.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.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. 조금만 버티십시오.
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. 힘이 없구나. 어둠 속에서 이런 승리는 감히 바라지도 못했는데.